자, 여러분들 좋습니다. 뭐 이거 라인레인저스 라디오라고 부르기가 좀 그런데, 어, 라디오라고 좀 부르기 그런데 급작스럽게 지금 오늘, 어, 설 명절을 맞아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이렇게 많은 세뱃돈을 주셔가지고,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원한다고, 장비 가챠 원한다고 그냥 제가 그냥 쏩니다. 갑니다. 제가 그냥 갑니다, 여러분들. 가자! 수라 벌벌벌벌벌벌벌벌벌벌벌벌 장비 가챠 나온다. 아, 일단 첫 번째, 음, 극혐. 잠깐만요. 어, 이거 뭐야? 지금 아까 피치 세트 시킨 게 배송이 아직 안 와가지고, 저 배송 온 거 같은데? 어, 아닌가? 어. 아야! 아, 이거 앵무새 지팡이 있단 말이야. 앵무새 지팡이 있는 거라고요. 극혐이시네 정말. 어, 이거 있는 거예요. 방금 시청자분들한테 자, 뭐야 이거? 뭐야, 배송도 안 왔는데 뭘. 어, 배송도 안 왔는데 뭘 리뷰를 남겨, 이렇게 같은 거. 음. 어, 이거 있는데. 아씨, 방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방금 자랑하고 왔는데 극혐 같으니라고. 육성 하나 주세요. 어, 육성 하나 주세요. 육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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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성. 아이씨, 땡땡 물. 아, 나는 물공 캐릭터가 많아서 물공 캐릭터 있어야 된답니다. 세 개, 세 개 남았습니다. 세 개. 어, 부금도 약간 긴장스럽네. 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 이런. 아니, 괜찮아. 어, 이건 평타예요. 어, 이건 평타. 음, 평타. 어, 요것은 어, 도노밤. 너 안에가 즐거운 이 밤 도노밤에 갖다 박으면 되니까 평타. 일단 평타 나왔고요. 평타. 음. 자, 갑니다. 마지막인가요? 마지막이가 이런 씨발. 아, 죄송합니다. 네. 하... 아까 그 오성이 마지막 확정이었나 본데? 아까 그 오성이 마지막 확정이었나봐. 어, 겸이네. 어. 굿이라니. 굿이나 먹고 떡이나 먹어, 이 정적이 자식아. 어. 아, 나 이런 극혐이네. 어. 하, 자, 마지막 하나 정도는 구정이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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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 예, 여러분이 아니고 라레 라인 레인저스 어, 구정이잖아요. 뚠뚠뚠뚠뚠뚠뚠뚠뚠 이런 개 같은 거 꺼져. 음.
그지 같네요. 네. 망했어요. 일단 망했고요. 네. 자, 어, 요거 이제 방, 방패 괜찮아. 공템 망해도 돼. 괜찮아. 공템 망해도 돼. 응, 공템 망해도 돼. 웨폰 실패. 어. <laughs> Weapon fail. 어, weapon fail 들어갔고요. Weapon fail. 어, 그 다음에 자, 괜찮아. 디펜스에서 디펜스에서 잘 나와주면 됩니다. 디펜스에서 어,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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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어그부츠 나왔고요. 네. 으, 으그부츠 나왔네. 어. 일단 처, 처음부터 극혐. 네, 어그부츠 하나 나왔고요. 네. 어, 좋아요. 어. 수호의 방패 하나 딱 떠주면은 다 용서가 됩니다. 수호의 방패 하나 떠주면은 다 용서가 돼요. 다 용서가 된다. 깊은 밤 로브 필요가 없는데. 극혐. 음, 요거는 육성으로 진화하는 재료로 써야겠습니다. 육성 진화 재료 쓰고. 이거 설마 이거 확정인가 이거? 아, <laughs> 아, 네. 잠시만요. 네. 아, 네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피치 세트가 지금 와가지고, 어, 죄송합니다. 좋아요. 네, 두 번째인가, 이거? 어, 두 번째? 어, 두 번째죠, 이거? 어, 좋아요. 두 번째, 음. 아, 네. 네네. 네, 잘 봤어요. 네. 네, 잘 봤고요. 이게 세 번째죠? 네. 왜 안 줄까? 왜 육성 하나 안 줄까? 왜 안 줄까 도대체? 어? 왜?
와, 짱고라 베레모 개 같은 거 제일 싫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템이야 이게. 제일 싫어하는 아이템이 앙고라 베레모. 제일 싫어해. 다이키라이 다이키라이.
그래 그래. 이 거지 같은 이 거지 같은 템들이 막 나왔으니까 육성 하나 줄 거야.
육성?
나의 육성을 받아라.
육성!
육성으로 두드려 맞고 싶니? 어. 마지막입니까? 어. 육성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구정인데 진짜 한번 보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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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터프 마스크 제일 싫어. 정말 제일 싫은 템들만 나왔어. 터프 마스크랑 앙고라 베레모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다이키라이. 다이키라이 너무 싫어. 터프 마스크 너무 싫어. 제일 싫은 템이야. 제일 싫어하는 템이라고. 극혐이야. 정말 싫어. 극혐이야. 괜찮아. 아직 액세서리가 남았어. 아직 액세서리가 남았어. <laughs> 정적이, 정적이 좋아하는 거냐 지금? 어, 정적이 지금 좋아하는 거야 지금? 어, 너의 인성 잘 봤어. 어? 야, 잠깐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처음부터 개급발이냐? 사쿠라네? 사쿠라요? 어. 야, 처음부터 장난질이냐? 어. 이거나 먹고 꺼져. 뭐, 이런 거야? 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확정 나오고 제랄이네. 어. <laughs> 어이가 없으시구만. 어. 야, 모함마가 좋아. 손모가지 날아가 본 게. 어. 이 거지 같은 거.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처음부터 확정 주고 끝난 거야? 이거 뭐야? 아, 나 정말. 어! 평타! 그렇지, 이건 평타. 어, 이건 평타야. 어, 이건 평타요. 어, 이건 평타. 음. 따란. 어. 요건 평타. 어, 요건 평타. 어, 삼성 스발템 끼고 있는 애 사성 껴주면 되니까. 어. 좋아, 좋아. 어허, 좀도들 이 족밥 자식이 오사삼삼삼이란 이 자식이 형한테 저주를 구정가 구정 때부터 저주를 걸어. 저게 신년부터 저주를 걸고 있어. 저거 오사삼삼삼, 저 오사삼삼삼대로 싸대기를 날려버릴까 보다. 아, 진주 저게 목걸이는 뭐냐? 아, 저 씨. <laughs> 아니 저기요, 진주 시리즈를 주는 거 아니고, 어? 뭐 진주에 난 괜찮아야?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어. 안 괜찮아? 이 개 같은 거. 안 괜찮다고. 안 괜찮아요. 어. 진주 시리즈를 주시네. 어. 허허, 이런. 자, 지금 세 번 뽑았죠? 어, 자, 네 번째 갑니다. 네, 따란. <laughs> 내 멘탈이 강철왕이다. 이 개 같은 라레 그 거지 같은 거 진짜. 어? 내 멘탈이 강철왕이야 진짜. 야, 나처럼 나만큼 안 나온 사람이 어딨어. 야, 내가 진짜 솔직히 어? 뽑기 같은 거, 어? 무과금이지만 뽑기 같은 방송을 그래도 일 년 가까이 하고 오고 있는데, 어? 시청자 그 누구도 나한테 대리 뽑기 해달라는 사람이 없어. 어? 얼마나 재수가 없으면, 얼마나가 재수가 없으면은, 어? 얼마나 재수가 없으면은, 어? 나한테 대리 뽑기 해달라는 사람이야 단 한 명도 없어요. 극혐이야 정말. 어?
따란. 사쿠라네? 사쿠라요?
어, 예림이 거기 배 좀 까봐봐. 손모가지가 날아가 본게.
어허, 이를 어찌할꼬. 전 재산을 다 날렸는데. <laughs> 음, 신의 손은 도박을 포기하는 손이 신의 손입니다. 음. 똥손, 야, 야, 어, 이것들 봐라. 야, 똥손이라니. 똥손이라뇨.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 똥손이라뇨. 형한테 똥손이 뭐야. 아, 나 정말 너무들 하시네, 정말. 똥손이라뇨. 지금 밥, 지금 밥 방금 배달 온 거 못 봤어? 지금 방금 밥 와서 지금 밥 옆에 있는데 지금 거기 똥손이라뇨. 나 똥손으로 밥 먹는 거야, 그러면? 어? 내 입에다 똥칠하는 거야, 지금? 와, 진짜 너무한다. 이거 너무 안 나온다, 진짜. 음. 너무 안 나온다, 진짜. 왼손으로 밥 먹으라고? 이 새끼야, 나 지금 왼손으로 뽑기 하고 있어, 이 새끼야. 아이씨. 극혐이네. 어. 자, 마지막.
아, 날개구슬 제일 싫어. 제일 싫어. 극혐이야. 극혐이야.
극혐이야. 다 책임 먹어, 이 새끼들아. 다 책임 먹어, 이 새끼들아. 다 뒤져. 다 책임 먹어. 다 책임 먹어. 이렇게 해서 삼백 개를 다 날렸습니다. 네, 그냥 캐릭터나 뽑을 걸 그랬어요. 다 날아갔네요. 삼백 개 다 날아갔고요. 네, 으, 망했네요. <laughs> 네,
구정에도 이어지는 라라라라라라 레인저스, 똥손 레인저스.
네, 구정에도 새해에도 이어지는 똥손 레인저스 잘 봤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기분이 나쁘네요. 빠빠.
아, 티켓 세 장. 아, 그걸 또 보셨네. 어. <laughs> 이런 더러운 족속들. 어. 티켓 세 장을 또 그새 보셨어요? 남몰래 좀 숨겨놨던 건데. 눈썰미도 좋아. 어, 그걸 또 그새 봤네. 어, 그걸 또 그새 내가 몰래 뽑으려고 남겨놨던 세 장인데. 어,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네. 이렇게 해주셨는데 뭐, 어, 어쩔 수 없죠. 네. 뽑아야죠. 네. 뭐 까라면 까야죠. 네. 시청자가 까라면 까야죠. 어, 가지 마요. 가지 마요. 어, 네, 안 돼. 시청자가, 어, 까라면 까야죠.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까라면 까야죠. 네. 그걸 또 봤네. 어, 그걸 또 봤어. 아, 좋아요. 똥손? 똥손이냐 금손이냐? 똥손이냐 금손이냐?
똥손이냐 금손이냐? 똥손이냐 금손이냐? 섹시 파이터!
똥손. 네. 똥손 잘 봤고요. 네. 티켓 세 장 날렸고요. 잘 봤습니다. 네. 부직. 어. 손가락에 똥을 싸네요. 네. 손가락에 똥을 쌌고요. 어. 어. 죄송하다고? 어. 책은 먹어. 음. 책은 먹어. 음. 네. 잘 <laughs> 봤습니다. 네. 똥손 클래스 잘 봤고요. 네. 똥손 클래스 잘 봤고요. 네. 어, 뭐, 어, 괜찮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이 원하신다면, 네. 그리고 뭐 지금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잘 보세요. 네. 시, 지금 생방 시청자들이 제가 이렇게 똥 쌀 때마다, 어, 똥 싸지를 때마다 얼마나 좋아하고 있는지 잘 보세요. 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신다면, 네. 얼마든지 싸제껴 드릴게요. 네. 얼마든지 싸제껴 드릴 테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아리가또. 어, 고맙고요. 네. 어쨌든 <laughs> 오늘, 네, 여기서 마칠게요. 네. 밥 먹어야 되고, 어, 극혐이네. 똥손으로 밥 먹으러 갑니다. 네, 랄랄랄라, 인레이저씨, 빠빠.